네, 그러면 화면도 보이시는, 보이실까요? 잘? 예, 보이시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뇌졸중 생존자 집에서 할 수 있는 상지 손 운동에 대해서 발표하러 맡게 된 깨금발재활운동센터 공동대표 한정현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제 앞서 이희주 선생님께서 근력 운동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주셨고, 그리고 여러 가지 내용을 전달을 해주셨는데, 그 내용에 맞춰서 비슷하게 또 저는 이번에는 제가 실제 치료하고 있는 재활 치료를 받고 계시는 분의 사례를 통해서 상지와 손 운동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한 것들을 하나의 케이스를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얼만큼 발달이 되셨고 어떻게 좋아지고 계신지는 확실히 좀 좋아진 부분들이 있어서 그게 좋은 사례가 될 것 같아서 그 사례를 설명하면서 아, 나도 이분의 이런 케이스를 통해서 나도 이렇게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것들을 한번 아이디어를 얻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제 제 고객님이시고요. 이제 움직임을 한번 보실게요. 이분은 처음에 초기 때 모습이거든요. 예, 초기 때 팔을 들어 올리는 모습이 되게 힘드셨고 한, 한 번에 한 두 번 정도 올리시는 게 가능하셨던 케이스였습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상지 운동도 하시고 집에서 가정 운동을 꾸준히 하시니까 실제 최근의 모습입니다. 어, 실제로 한 번에 한 열 번 정도 올리시는 게 되게 편하게 올리실 수 있고 특히 올리실 때 이제 손가락을 펴고 팔꿈치 펴짐 정도가 더 증가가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이렇게 손가락으로 물체를 포인팅할 수 있는 정도까지 현재 지금까지 이 정도까지 기능이 올라주셨는데 그러면 이렇게 어떻게 운동을 해서 이런 케이스가 좋은 모습을 만 기능을 끌어올릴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명을 드리기에 앞서서 어떤 내용을 가지고 어떤 이론을 가지고 이런 걸 운동을 적용했냐라고 말씀을 드리면 이 씨아이엠티라는 논문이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이제 상지 재활을 할 때 어떤 치료 방법이 가장 좋냐라고 했을 때 제가 제가 알고 있는 지식 그리고 제가 논문을 찾아봤을 때 지식에서는 씨아이엠티가 가장 효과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씨아이엠티가 강제 유도 운동 치료 훈련 방법입니다. 그러면 말 그대로 건측, 제가 잘, 내가 잘 쓰는 손을 묶고 아, 환측, 불편한 마비 쪽에 있는 팔을 좀 강제로 쓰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럼, 그러면 이런 치료법을 이 논문에서도 열여덟 명의 뇌졸중 생존, 생존자분들이 매일 구십 분씩 주 오 일, 주 오 일 동안 삼 주씩 진행했는데 일반 재, 재활 치료를 받는 사람과 비교를 했을 때 훨씬 더 기능적으로 많이 상승이 됐다. 이런 논문들을 많이 알고 계실 것 같기도 하고 많이 이제 많이 나온 내용인데, 근데 제가 이 내용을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상지 재활의 방법은 제가 가장 이게 간접적으로 경험을 하면서 재활을 하면서 치료하면서 가장 좋은 방법은 질보다 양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보통 상지 재활을 하면은 움직임을 가져갈 때 보통의 정상적인 움직임을 바라는데 그게 안 되니까 그 정상적인 움직임 나올 때까지 어떤 기능적인 회복의 양의 승부보단 질적인 운동을, 움직임을 되게 요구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데 사실 씨아이엠티라는 치료 자체가 어떤 크게 뭐 어떻게 움직여라, 이렇게 움직이면 상지 회복에 도움이 된다 이런 내용이 아니라 시간, 이 묻고 불편한 손을 얼만큼 많이 쓰고 있냐, 일상생활에서 얼만큼 내가 쓰고 있냐, 잘 안 되더라도 그걸 계속 사용하고 있냐라는 부분들을 계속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 예, 말씀드린 것처럼 질보다 양이 너무 중요하다. 그러면 지금 이 강의를 듣고 공부해 오신 여러분들은 그러면 과연 내가 평상시에 내가 이 불편한 손을 얼만큼 쓰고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 사실 많이 못 쓰고 계시죠. 사실 또 힘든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그러면 움직임을 내가 많이 하는 건 이제 알- 해야 되는 건 알겠는데 어디서부터 얼만큼 해야 될까? 이게 이제 큰 고민이 되실 거예요. 그러면 저는 이제 뭐 여러 가지 평가들이 있지만 제 개인적인 경험과 제 경험의 사례에서 있으면 우선은 제일 중요한 거는 들기죠. 팔을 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들게 되면은 당길 수 있으면 되고, 당길 수 있으면 밀 수 있고, 밀 수 있으면 그다음 뻗을 수 있으면 되게 좋거든요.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그러면 들 수 있는 것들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내가 못 든다, 팔꿈치가 구부려서 잘 안 된다. 그래도 팔을 드는 연습을 계속 해야 된다는 거죠. 그게 사실 되게 불편하지만, 근데 이제 막상 그 고객님들을 만나서 우리 재활 뇌졸중 생존자분들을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 내가 못 드는데 그 드는 연습을 귀속적으로 유지했던 분들은 사실 많이 만나기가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안 되니까 안 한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그런 거보다는 안 되면 오늘은 한 번, 내일은 두 번 이런 식으로 자꾸 양을 늘려가면서 움직임을 자꾸 만들어내는 연습이 필요한데 그런 것들이 부족한다는 게 참 제가 이제 재활 치료하면서 참 그게 많이 안타까웠고 집에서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오늘 사례를 하면서 한번 얘기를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 고객님이 실제로 아침에 일어나서 하시는 운동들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루틴으로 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팔꿈치를 펴고 뭐 많이 하실 거예요, 다들. 지금도 잘 하고 계시는 분도 있겠지만 이거를 꾸준히 지속적으로 계속 연습하면서 어깨 강화 훈련을 하고 어깨 안정성 운동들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어, 지팡이를 통해서 집에서 이분 쓰시는 실제 지팡이고 이 지팡이를 통해서 지팡이를 당기고 몸쪽으로 당기고 앞으로 밀고. 사실 보시면 앞전 보신 것 같이 팔이 잘 안 되죠. 이게 팔꿈치가 모이기도 하고 안정성이 있어야 되는데 떨어지지만 그래도 지속적으로 계속 움직이려고 노력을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드는 동작도 어, 잘하는 부분도 있고 좀 안 되는 부분도 있지만 저- 어, 질 좋은 동작보다는 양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연습을 많이 하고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앉아있을 때도 어, 밀대를 이렇게 잡고 계속 연습을 하고 계십니다. 계속 내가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이런 동작들을 연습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앉을 때도 깍지를 끼고 손을 앞으로 쭉 미는 동작들. 그래서 쭉쭉 미는 동작들을 연습을 하시고요. 그리고 팔을 들기가 힘들다면 깍지를 끼고 팔을 위로 드는 것. 이런 동작들도 처음에는 이 고객님도 한두 번, 우리 한두 번 정도밖에 못 하셨어요. 근데 지속적으로 시간을 가지면서 내가 꾸준히 연습하니까 나중에는 열 번, 열 번 넘게, 뭐 우리 아까 이주 선생님 말씀하셨던 여섯 번에서 열두 번 정도까지 가능한 수준까지 올라오셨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게 어떤 동작을 하고 어떤 게 더 효과적이라는 얘기보다는 얼만큼 내가 꾸준히 하고 있고 그거를 잘 접근하고 있냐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어깨 안정성이나 이런 부분들이 좋아지시니까 손목 움직임들도 연습을 하고 계세요. 물론 손이 잘 안 움직이시니까 어 그런다고 얘기하실 수도 있지만 이분도 사실 처음에는 엄지 하나 옮기 엄지 하나 벌리는데도 너무 힘드셨던 분이시거든요. 근데 뭐 보시면 사실 그 엄청 잘하는 게 아니죠. 정상적인 움직임이 아니지만 그래도 계속 지속적으로 적- 이런 것들을 루틴을 만들어서 계속 접근하고 있다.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모습했던 모습처럼 내가 잘 안 되지만 조금씩 조금씩 늘고 있다. 이런 가능성에 대해서 자꾸 저는 강조를 드리고 싶어요. 뭔가 안 되는 거에 집중하는 것보다 내가 가능한 움직임들, 내가 조금이라도 할 수 있는 움직임들을 처음엔 한 번, 그 다음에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끌고 가야 된다는 거죠. 그게 안 되면 시작조차 못 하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루틴을 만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과연 내가 손을 얼만큼 쓰고 있냐. 내 이 불편한 손은 어 그냥 불편하니까 안 써야지 이런 게 아니라 내가 가능한 움직임이 어떻게 있는지, 아까 말씀드렸던 들 수 있는지, 팔꿈치를 뻗어서 밀 수 있는지, 아니면 구부릴 수, 당길 수 있는지, 아니면 뻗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체크를 하셔서, 그러면 나는 뻗는 게 잘 안 된다. 그럼 뻗는 연습을 처음에는 힘들지만 하나 할 수 있다면 그 다음에 내가 두 번 할 수 있도록 연습하고, 아니면 들 수 있는 동작이 어렵다면 들 수 있는 동작에 대한 연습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계속 루틴으로 하루에 오 분도 좋습니다. 하루에 십 분도 좋아요. 많이 한 번에 뭐 한 시간 한다는 게 아니라 하루에 오 분씩이라도 계속 지속적으로 루틴을 만들어서 계속 하면 너무 좋다는 거죠. 이렇게 강조를 드리는 이유가, 예, 이, 지금 만났던 분이 사연이 있어요. 이분이 저한테 상지 재활을 하고 싶은 이유가 이 집에서 집안일을 좋아하시는데 집안일을 하나라도 제대로 내 손으로 하고 싶다는 신 거예요. 근데 그래서 하신 게 이분이 아드님이랑 이제 칠십 대 할머니시분이신데 아드님이랑 같이 사니까 아들의 그 옷을 하나 빨아보겠다고 하셔서 시작한 게 양말을 한번 빨아보셨어요. 근데 그 양말을 한 육 개월 동안 계속 하루에 한 번씩 아들이 뭐라 그럴 정도로, 아들이 왜 내 양말 빠냐고 세탁기 돌리면 되는데, 그래도 어머니는 아 이거 내가 운동한다고 괜찮다고 하시면서 하루에 하나씩 그렇게 빠셨어요. 처음에는 진짜 힘드셔서 안 하고 싶다고 막 그러긴 했는데 제가 옆에서 어머니 그렇게 하나 정해놓은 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꾸준히 해보세요. 괜찮습니다. 라고 해서 지금 처음에는 이렇게 양말이랑 장갑 같은 작은 거를 이렇게 빠는데 보시면 정말 많이 느셨어요. 그러니까 저한테 빠는 모습을 보여주시거든요. 이렇게도 비벼보고 저렇게도 비벼본다 그러면서 막 이렇게 얘기하시고, 나중에 이제 중요한 건 물기를 짜는 게 되게 어려운데 물기 짜는 것도 예, 이렇게 쭉 짜십니다. <laughs> 정말 많이 드셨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잘하지 않으셨어요. 짜는 것도 너무 힘들고 손도 차갑고 힘들다고 얘기하셨지만 그래도 계속 하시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목표가 수건을 한번 내가 빨아보는 손으로. 수건은 이제 아무래도 물에 적시는 양이 많으니까 훨씬 더 무겁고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지금은 이걸 가지고 도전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수건을 빤다, 장갑을 빤다는 게 일상생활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 그리고 아까 이유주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기능적 과제 훈련은 이런 일상적인 내가 얼만큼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얼만큼 참여시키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특히 손재활은 더욱더 그렇고요.
손재활은 어떤 운동이라기보다는 목적 자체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쓸 수 있도록 자꾸 노출을 시켜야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냉장고 문을 여는데 나는 건측으로 잘된 손을 뻗겠다. 아니죠. 한 번이라도 하루에 한 번이라도 내가 불편한 손으로 억지로 가져가서 한번 당겨 보겠다. 이런 것들이 아, 어, 난 오늘 하루 한 번 해봤어. 그러면 그 다음날 한 번 또 해보고 한 번 해보고 이런 식으로 접근성을 자꾸 늘려야 된다는 거죠. 제가 경험한 바로는 이런 분들이 제일 빠르게 회복이 되시더라고요. 눈에 보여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사례를 통해서 좀 보시고 좀 자- 자극을 받아서 아, 그러면 나도 내일 한번 한번 해보겠다. 이런 좀 용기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꾸준함은 타고난 능력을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이고 불가능을 가능하게끔 만들어주는 힘이 있다라고 계속 뭐 여러 가지 문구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것 같아요. 꾸준함은 상지재활에서는 작은 움직임이 되게 중요하고요. 그 작은 움직임을 큰 움직임으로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얘기를 해보고 상담을 해보면 큰 움직임을 바라세요. 근데 작은 움직임 갖고 뭐가 소용이 있냐고 얘기하시는데 아니요. 저는 그게 너무 소중한 것 같아요. 그 움직임들이 더 나오면 나올수록 끌어낼 수 있고 그 움직임이 내일은 더 나아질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상 생활 동작에서 내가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세탁기에 뭐 빨래를 넣든 뭐 냉장고에 문을 열든 문을 열든 아니면 뭐 베란다에 문을 열든 그 내가 불편한 손을 한번 사용해 볼 수 있는 꾸준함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그러면 분명히 여러분들도 그 경험을 경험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오늘 발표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